한국적인 미가 가득한 공간에 퍼지는 커피향. 처음으로 맛볼 메뉴는 향긋한 플랫 화이트인데요. 진한 에스프레소에 따뜻한 우유를 넣어준 뒤 예쁜 아트까지 더해주면 카페라떼와는 달리 깊고 진한 맛이 매력적인 플랫 화이트 완성! 그 맛은요?
음.
커피의 풍부한 맛과 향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은
자, 이게 바로 이 카페 시그니처 중에 하나인 루비티라는 건데요.
어, 루비티요?
과일향도 나고 색깔이 정말 루비색 같아서 너무 예뻐요.
말린 과일 조각에 히비스커스 잎을 더해준 뒤 충분히 우려주면 상큼한 매력의 루비티가 완성되는데요.
너무 귀엽죠? 아기자기한 게 꼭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요.
직접 내린 루비티의 맛은요?
껌이나 이렇게 사탕을 먹을 때 그 과즙향 있죠? 새콤함에서 시작해서 달콤함으로 끝나는 게 바로 이 루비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멋진 작품들을 보면서 이 루비티를 마시니까 정말 운치 있고 마음이 정말 평화로워집니다.
다양한 매력의 공예 작품들로 가득한 붉은 성에서 커피 한 잔 하실래요?